맞이한 친구가 있습니다. 주인공 영경을 소개합니다. 박수! 자, 우리 영경이 벌써 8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그만 뭐 생신이야. 자, 우리 영경이 8번째 생일 맞이했으니까 우리 생일 축하 노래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자, 우리 영경이 우리 8번째 생일 맞이했으니까 장래희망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경이 장래희망 뭐예요? 학교 선생님. 작년엔 어린이집 선생님 아니었어? 바뀌었어? 바뀔 수 있어요. 꿈은 언제나 바뀌고 더 큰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이지. 자, 우리 영경이가 우리 어린 친구들, 지금 여러분들 같은 어린 친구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대요. 근데 훌륭한 선생님이 될 수 있는지 자신감이 있는지 한번 격파로 한번 해볼 거예요. 영경 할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좋아요. 우리 영경이 격파는 돌려차기 격파입니다. 한번 해볼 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영경이 한 번에 딱 격파할 수 있는 보겠습니다. 격파 준비! 우와, 역시 일품이야. 그렇지. 한 번에 격파할 수 있는지 보겠어. 격파되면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격파! 우와, 역시 오늘 예비 심사할 때도 제일 열심히 했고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하면 생일 축하한다고 큰 박수 해주세요. 차렷! 경례! 박수! 역시 오늘.